오늘은 수락산 편백원, 많은 연예인들이 왔던 곳인데 유나가 이렇게 또 찜질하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
그냥 공기가 벌써 되게
<laughs> 근데 여기 진짜 좋아 보이긴 한다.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. 여긴가 보다. 오, 오,
여기서 조욕하는 것 같아.
오, 여기 조교. 오, 야, 여기 사인 봐.
남자
남자 탈의실에 들어와서 샤워를 하는데 여기 얼굴부터 몸을 다 샤워하고 이렇게 나오랍니다. 일부러 안 씻고 왔어요. <laughs> 편백차. 자기야, 이거 편백차 먹으래.
그 얼굴 막 가릴 정도로.
있어요. 여기 앞에.
와, 이거 봐봐.
네.
아, 이거 발라야 되는 거야? 오.
보습력이 굉장히 좋거든요. 조금만 바르셔. 왜냐하면 어차피 들어가면 끈적거리니까.
나도 발라야 되나? <laughs> 팔 봐. 나도 땀 쩐다, 땀.
닦았어, 닦았어.
닦았어. 아, 여기는 핸드폰을 들고 들어가고 고온 암반요 한 20분 누워 있었습니다. 이제 족욕하러 가자.
여기서 우선 20분 하실 거예요?
네. 족욕 어때요? 좋아요? 이야, 빨개진 거 봐. <laughs> 이 풍경도 좋은데?
쉬고 계시면 시간 되면 모시러 가요.
이제 여기도 좋은 방.
에어컨 켜놓은
오, 좋은 방에서 쉬다가 오겠습니다. 이야, 드디어 여길 들어간다.
옆으로 왼손 빼시고
저 먼저 들어가면 찍고 들어가면 안 되죠?
너무 안 상관없어요.
네.
저만 모자이크 잘해주세요.
아, 네. 와이프만 찍을게요. 그리고 <laughs> 머리 있었어? 이렇게 파는구나. 이렇게 무덤 파듯이 판다. 들어간다.
<laughs> 이제 묻는 건가? <laughs> 아, 나와야겠다. 따뜻해? 아, 따뜻해? 끝난 거예요? 아, 피부 어때? 야, 씨.
보여?
야, 나도 피부 좋아진 것 같은데? 야, 이 각질이 다 없어진 것 같고, 내장 모든 게 온도가 다 올라간 것 같은데?
신생아 피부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어쨌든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. 강력 추천. 저희 진짜 자주 올 것 같아요. 거기 안 와보신 분들은 꼭 와보시기를.
부모님 모시고 오겠습니다.
바이바이. 다음 영상에서 봐요.